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. 아멘. 이 금요 성령 집회를 마치고 이 자리에 나오신 혹은 오늘의 분주한 하루를 마치고 이 굿나잇 기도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하나님이 이번 한 주도 여러분과 함께 하셨는지요? 이 밤 그 주님과 함께 걸었는가를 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. 이 밤도 주님이 말씀하실 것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, 여러분의 가정교회를, 그리고 행복에 가득한 교회를 주님과 함께 세울 수 있는, 출발할 수 있는 밤이 될 것입니다. 이 밤도 위로의 밤, 평안의 밤이 되십시오. 성령님께서 말씀하실 것입니다.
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. 아멘. 하나님, 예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. 주의 죽으심과 주의 부활하심을 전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. 오 주님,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. 이 밤도 가정교회와 행복이 가득한 교회를 세워나가기를 원하는 영혼에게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하시며 위로하시며 반드시 세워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